오늘은 충북 단양에 왔습니다. 잠시 뒤 저는 바람과 하나가 되어 패러글라이딩으로 하늘을 가르며 날아오를 예정입니다. 그리고 착지 후에는 단양시장으로 향해 다양한 먹거리들을 천천히 즐겨보려 합니다. 자, 지금 바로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빽대입니다. 오늘은 충북 단양군에 왔거든요. 단양군에 온 이유는요, 제가 오늘 어떠한 체험을 하러 왔냐면요, 아주 중요한 거죠. 아주 재밌는 거죠. 바로 패러글라이딩입니다. 패러글라이딩. 제가 인생 살면서 패러글라이딩이라는 걸 타본 적이 없습니다. 네, 저번에 공주에 갔던 것처럼 경비행기는 타봤지만, 근데 경비행기는 비행기 안에서 타는 거고, 패러글라이딩 자체는 일단 거의 낙하산 같은 그런 개념이니까 엄청 재밌을 것 같고 긴장이 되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생각이 좀 많아지는 시간입니다. 아무튼 그것뿐만 아닙니다. 어디를 또 갈 거냐면 여기만 끝내기가 좀 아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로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를 가볼 것이냐면은, 네, 단양에 있는 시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 시장에 먹거리가 엄청 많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단양에 유명하다는 게 흑마늘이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흑마늘에 대한 비슷한 요리를 했다는 게 있다는데 한번 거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타기 전인데 너무 떨리네요. 경비행기 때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지금은 분위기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안전교육을 듣고 왔는데 안전교육을 들어보니까 계속 뛰어야 된대요. 그 도중에 막 절벽이 있다고 멈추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계속 뛰는 거 그냥 계속 하늘을 난다는 것처럼 계속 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긴장이 되는데 멈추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자신이 어떻게 탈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침 일찍 바람 없는 게 저기 할 수 있는 날이요. 오른발, 예.
네.
예.
이렇게 찍어야 돼요, 이거는요?
그건 내가 나가면 내가 다 찍어줘요.
네. 계속 뛰어가면 되죠?
예, 예. 열심히.
바람 좋으면
응.
아, 무서운데? 저 절벽 아니에요?
괜찮아. 그냥 끝에 가면 자연스럽게 뜨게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일보더. 예. 다리 보이지요?
네.
처음에는 빠른 걸음 가다가요. 긴장 푸세요.
잠깐만요.
처음에 빠른 걸음 가다가 달리면 달리면
아, 놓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떤 걸 놓칠 거.
이게 놓칠 것 같은데?
그냥 꼭 잡고 그냥 가시면 돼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자,
잠시만요. 내려가다 빨라지나요?
속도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가세요.
빠른 걸음으로 가. 조금 더 빨리.
빠른 걸음으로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빨리.
가만히 계세요. 자, 카메라. 자, 엉덩이 뒤로 탁 밀면서 오른손으로.
네.
예. 이제 긴장 푸시고요.
네.
예. 속도 때문에 있는 바람이 밑에 나가면 아닙니다.
네.
속도가 20에서 한 40km 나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군데에서도 무서운 게 없는 게 두려움이 없는 게 비교 대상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네. 네. 아.
와, 비행기 타면은 속도가 한 800km 나가잖아요.
네네네.
속도가 가는 걸 모르잖아요. 비교 대상이 없어 그래요.
네, 몰라요, 저. 아.
이것도 똑같아요.
오. 후. 아, 재밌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진짜 풀렸네.
네, 처음에는 내려갈 때는 좀 무서웠는데.
이제 긴장 풀렸네.
아, 네, 긴장 풀렸어요. 아, 재밌네. 후. 네.
글쎄, 익스트림 한번 해볼게요. 무서우면 안 해도 돼요.
오. 오.
하지 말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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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와,
아. 아, 잠깐. 으. 아. 아. 아.
몸 힘내세요.
아.
예.
아. 아. 아.
자, 카메라 머리 수평. 예.
네.
내릴 때 보면 속도를 빠른 거 알 거예요.
네.
자, 발 드세요. 자, 속도 한번 보세요.
아.
빠르지요?
네네. 아. 아우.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자, 어때?
아. 아.
자, 패러다임 성공!
성공!
자, 하이파이브!
아, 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일단 타고 와봤습니다. 아, 타고 왔는데, 아, 굉장히 재밌네요. 이게, 와, 어떤 느낌이냐면은, 처음에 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걸으라고 했잖아요. 아니, 뛰라고 했잖아요. 빠른 걸음 뛰라고 하셨는데, 뛸 때 좀 겁이 나더라고요. 약간 뛰다가 약간 이런 느낌이죠. 여기가 바로 낭떨어지면은 이렇게 뛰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주저앉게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뭐 그렇게 멈춰버리면은 뒤에 조종해 주신 분이 굉장히 힘들어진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뛰었습니다. 그냥 뛰고 막 죽으라 뛰자 씨발 그냥 죽자 그냥 떨어져 죽자 마인드로 가자 막 죽자 마인드로 가자 했는데, 근데 좀 이게 뒤에 낙하산에 무게가 있다 보니 생각보다 앞으로 안 나가져요. 당연히 이제 이게 점점 띄어지니까 그것도 펴지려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아무튼 딱 갔어요. 갔는데 와, 근데 생각보다 딱 날았을 때 너, 뭐야? 느리네? 라고 하는데 뒤에 조종사 분께서 빠른 거랑 합니다. 빠른 거랑 시속 한 80에서 90? 그쵸. 저희가 차를 타면은 시속 80, 90도 빠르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게 패러글라이딩이다 보니까 뭐 속도가 빠르다는 걸 못 느끼겠어요. 약간 한 20에서 30 가는 느낌? 근데 뭐 조종사 분께서 말씀하시는 게 옆에 지나가는 것도 없고 같이 패러글라이딩 타시는 분도 안 계시고 뭐 밑에 자동차도 안 지나가는 거 보이니까 이게 속도 체감을 못 느낀다 하더라고요. 만약에 지나가는 게 보였으면 속도 체감을 엄청 빠르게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조종사분께서 확 이제 익스트림하게 한번 즐겨볼게요 하면서 그 갑자기 쿵쿵 약간 놀이동산 가면 청룡열차 같은 걸로 삥삥삥삥 하는데, 아, 거기서부터 이제 좀 멘탈이 박살나기 시작했어요. 너무 막 무섭더라고요. 눈도 안 떠지고 그냥 빨리 빨리 끝나게 기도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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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게 기도. 그게 아마 마지막이어가지고 그거 돈 다음에 바로 이제 착지 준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재밌었습니다. 근데 진짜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많은 풍경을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쉽기도 하고, 저는 그래도 나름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배가 고프잖아요. 바로 단양시장 먹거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단양시장에 도착을 했는데 이름이 단양 구경시장이라고 하네요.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볼게요. 순대. 좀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먹을 게 좀 많네요. 먹을 만한 거 찾고 있는데, 아, 생각보다 일단은 시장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큰 편은 아니다 보니까 금방금방 돌 것 같긴 해요. 네, 저는 이거 먹어보려고 왔는데요. 여기 제일 가장 궁금하네요. 충청도 순대라고 하는데 마늘 국밥이라고 하네요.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왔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끄럽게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말씀하는 건 죄송하고요. 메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시킨 거는 마늘 순대국밥인데 마늘 순대국밥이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국밥 나올 때까지 좀만 기다리겠습니다. 네, 순대국밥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순대국밥이 다를 게 없어요.
수고하세요. 네, 일단 먹고 나왔는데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왜 맛있냐면은 전 처음에 순대 마늘국밥이란 게 마늘을 다진 마늘 넣은 줄 알았는데 그냥 통마늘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육수에 다진 마늘이 들어갔겠죠. 근데 소금하고 새우젓을 넣기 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국물이 딱 깔끔하고 시원하더라고요. 시원해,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제가 좀 짜게 먹는 걸 좋아해서 소금하고 새우젓을 넣었는데 근데 굳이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저한테는 싱거웠지만 괜찮았습니다. 저는 단양에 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찾을 것 같습니다. 다음 먹어볼 곳은 뭐 닭강정도 있고 여러 가지 빵도 있고 하는데 한번 여러 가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이거 좀 먹어봐도 되는 건가요?
만드는 걸 보니 사장님의 네, 완성된 닭강정에 흑마늘을 뿔뿔 뿌려주면 됩니다.
엄청 달달하고 맛있어. 이게 흑마늘 그건가 봐요. 마늘에 흑마늘의 그 싸한 맛이 맛있네요. 주문할게요.
현재 대기시간 35분 대기.
35분이요? 네, 하나를 주문했고요. 35분 뒤에 오라고 하네요. 일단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늘빵 한번 사보겠습니다. 일단 본인의 마늘빵 샀습니다.
인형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형 뽑기. 사기 아니야, 사기? 아예 안 뽑아치는데. 진짜 하지마, 진짜. 씨, 존나 짜증난다. 진짜 하지마. 드디어 겟 한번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일단 만두. 흑마늘이 들어갔던 마늘이라고 하니까. 이게 만두피가 엄청 엄청 얇아요. 그냥 거의 그냥 안에 속이 다 그냥 익는 건 다 보이는 수준이거든요. 김치 먹어볼게. 김치 좀 잘 안 보이긴 한데 김치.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매콤해요. 좀 매운 거 못 드신 분들은 매워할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매콤달콤 해가지고 괜찮아요. 끝났죠, 끝나. 씨. 이거면 소주 한 병, 두 병, 세 병이면 거뜬히 먹을 텐데. 와따, 비주얼 지리지 않나요? 아. 이게 인자에서 나온 거라서 그런지 뜨끈한 맛, 그 맛이 본연의 맛이 좀 살아있네요. 근데 마늘 맛이 세요. 인자 나온 거라서. 이게 누룽지가 별미네, 별미. 이 누룽지가 이거 같이 먹으니까 밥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야, 밥이랑. 근데 마지막으로 디저트도 있다고 하길래 한번 디저트까지 먹어보고 하루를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재밌게 한번 놀아봤고요. 처음에 단양 왔을 때 패러글라이딩 타러 왔는데 너무 긴장은 됐지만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 날씨가 좋으면은 한 번 더 타고 싶습니다, 진짜로. 나중에 꼭 단양에 오시면은 패러글라이딩도 한번 타보시고, 시장, 여기가 단양 구경시장이라고 하는데 단양 구경시장 와가지고 흑마늘 닭강정이랑 만두랑 아이스크림 꼭 먹어보세요. 이 세 개는 꼭 무슨 일이 있더라도 드셔보세요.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해요. 맛있었고 나중에 한번 더 찾아오고 싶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댓글에다가 꼭 제발, 꼭 제발 제발 어디 가서 체험을 하든지 어떤 지역을 가서 어떤 이색적인 특색적인 있는지 댓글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무릎 꿇어요. 무릎 꿇어요. 꿇어요. 꿇어. 제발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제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전 가보겠습니다.